겨울의 꽃 크리스마스 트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는 크리스마스 축제의 상징으로 나무를 장식하는 전통은 오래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관습은 고대 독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겨울철 늘 푸른 식물들은 생명과 불멸을 상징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집 안으로 들여 장식하였습니다. 16세기 독일에서는 최초로 크리스마스 트리로 잘 알려진 형태의 나무가 등장했습니다. 독일 개혁가 마틴 루터가 밤하늘의 별을 보고 영감을 받아 촛불로 나무를 장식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이 전통은 영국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 독일에 뿌리를 둔 왕자 엘버트를 통해 영국으로 전파되었고, 빅토리아 시대 영국의 영향으로 세계 각국에 확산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의 상징적인 녹색은 영원한 생명과 희망을 나타냅니다. 트리를 장식하는 전구는 어두운 세상의 빛을 비추는 것을 의미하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빨간색 장식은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상징합니다. 황금색과 은색의 장식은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신 것을 기리기 위한 것이죠. 또한 우리가 종종 트리에 여는 선물들은 주고받는 사랑과 기쁨을 표현합니다. 나무 꼭대기에 올려지는 별은 베들레헴의 별을 상징하여 현자들이 아기 예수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준 천체의 지표가 됩니다. 각 장식물마다 깊은 의미가 담겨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는 단순한 장식보다는 서로 사랑하고 희망과 빛을 나누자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로는 인조 트리, 전구, 장식용 오너먼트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인조 트리를 준비해 원하는 위치에 세웁니다. 그 다음 트리 전체에 골고루 전구를 감아 빛나는 효과를 줍니다. 이제 오너먼트를 추가합니다. 큰 오너먼트는 트리 아래쪽에 배치하고 작은 오너먼트는 위쪽에 배치해 균형을 맞춥니다. 특별한 장식이 있다면 트리 꼭대기에 포인트로 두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리 아래에 선물 꾸러미를 놓아 더욱 풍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됩니다. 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